안녕하세요. 백세시대연구소 김은혜 연구원입니다. 오늘은 투자 타이밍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투자에 관심이 있다면요. 어, 투자는 타이밍이다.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무릎에 사가지고 어깨에 팔아. 이런 투자 격언도 결국 타이밍에 대한 것인데요. 근데 사실 이 타이밍이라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물론 잘만 맞춘다면요, 정말 최고의 수익이 가능할 겁니다. 하지만 한두 번은 맞출 수 있어도요, 계속 맞춘다는 거 사실 쉽지가 않죠. 그래서 타이밍 맞추는 것은 신의 영역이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오늘의 주인공 김상투 씨를 소개합니다. 김상투 씨는요, 어, 주식시장 정말 고점에서만 투자하시는 분이에요. 저점 아니고요, 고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최악의 마켓 타이머이신데요. 어, 시장 타이밍을 정말 기가 막히게 거꾸로 가시는 분입니다. 예, 김상투 씨, 김상투 씨는요, 지난 이천 년 사회생활 시작한 첫 해부터요, 매년 백만 원씩을 저축해 왔습니다. 처음엔요, 주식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는요, 시장이 안 좋았거든요. 그런데 이천 년 지나 이천일 년 지나고 하다 보니 점점 시장이 올라갑니다. 관심 생겼죠? 그래서 처음으로 이천이 년 사월에 첫 투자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모아놓은 저축에 다 이제 해지하시고 모든 돈을 주식에 넣으십니다. 어, 그런데 그 넣자마자 바로 북핵 문제와 이라크 전쟁 터지면서요, 시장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예, 그래서 불과 일 년도 지나지 않아서요, 이분 수익률, 예, 코스피 투자하셨는데 코스피가 무려 사십오 퍼센트 하락합니다. 반토막에 가까운데요. 큰 충격받은 김상투 씨, 한동안은 주식 절대 보지 않기로 결심을 하십니다. 이제 시간이 지나죠. 그러다가 이천칠 년 시월 두 번째 투자를 결심하십니다. 매월 백만 원씩 꾸준히 저축해 왔었거든요, 이분. 그래서 그 돈 다시 주식에 넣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요, 아쉽게도 바로 미국 서브프라임 모기지 터지면서 전 세계적인 금융위기가 옵니다. 예, 결과는요, 네, 일 년 사이에 코스피 지수 다시 마이너스 오십오 퍼센트 하락합니다. 두 번의 투자에서 두 번의 반토막 경험한 김상투 씨, 주식을 계속 해야 할지 접어야 할지 진지하게 고민했습니다. 악몽 같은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에 보낸 김상투 씨, 이천십일 년 오월 세 번째 투자를 결심합니다. 지지부진한 코스피의 흐름이 이때쯤 점점 상승으로 올라갔거든요. 예, 하지만 아쉽게도 곧 유럽 재정위기가 터집니다. 예, 오 개월 후 코스피 지수는요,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하락합니다. 예, 아직 안 끝났고요. 이천십팔 년 일월 네 번째 투자 후에는요, 어, 미국과 중국의 무역 전쟁과 미국의 금리 인상의 여파로요, 일 년 만에 코스피 지수 삼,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예, 김상투 씨의 다섯 번째 투자는요, 이천이십 년 일월인데요. 여러분도 짐작하시겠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요, 코로나십구 터지면서 예, 팬데믹 선언 후에 시장이 크게 하락합니다. 예, 불과 삼 개월도 안 돼서요, 코스피 지수 삼십육 퍼센트 하락합니다. 예, 김상투 씨의 마지막 투자는요, 가장 최근 고점인 이천이십일 년 칠월입니다. 예, 코로나 이후에 강한 상승장에 또 참여하신 건데요. 예, 결과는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그리고 물가 상승, 금리 인상의 여파로 사실 아직도 시장은 하락장입니다. 예, 일 년 사이에 코스피 지수는요, 어, 삼십 퍼센트가량 하락했습니다. 예, 이쯤 되면 최악의 마켓 타이머 김상투 씨의 투자 성적이 궁금해지는데요. 여섯 번의 투자에서 두 번의 반토막과 네 번의 삼십 퍼센트대에 가까운 하락률, 예, 수익률이 걱정이 됩니다. 근데, 그런데 성과가 보시면 예, 마이너스가 아닙니다. 예, 이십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유는 뭘까요? 일단 시장이 장기적으로 우상향했습니다. 예, 김상투 씨는요, 폭락장을 겪으면서도요, 주식시장을 떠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최악의 타이밍이 지나도 그 투자 금액을 점점 늘려갔습니다. 만약 김상투 씨가 특정 시점이 아니라, 그러니까 타이밍과 상관없이 매월 말일에 뭐 일정 금액을 꾸준하게 투자했다면 어땠을까요? 예, 최근에 하락장에 감안하더라도요, 그 누적 수익률이 무려 팔십구 퍼센트에 달합니다. 네, 세계적인 투자자들도 마켓 타이밍을 예측하는 것은 어렵다고 합니다. 하물며 우리 같은 일반 개인들은 어떨까요? 예, 피터 린치는요, 최적의 투자 시점을 연구해서 주가가 오를 거라 확신이 들 때 시장에 들어갔다가 전망이 안 좋아지면은 다시 나오는 사람보다는 오히려 경제와 시장에 무관심한 채 계획에 따라서 정기적으로 투자한 사람이 더 좋은 성과를 얻는다고도 말했습니다. 투자는 타이밍이 아니라 투자는 타임입니다. 즉 꾸준한 투자가 중요합니다. 어, 시장 타이밍에 고민하지 마시고요. 마음 편하게 매월 일정하게 꾸준하게 적립식 투자를 시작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